자, 여러분들, 저희가 또 이제 세입자들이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오늘 그 세입자들을 제가 쫓아냈거든요? 어이 세입자분들, 방 꼬라지가 이게 뭡니까 이게? 방을 너무 더럽게 쓰기 때문에 세입자분들 집을 나가주셔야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건 뭐냐, 쫓아낸 세입자들이 캠핑장을 지금 가가지고 자기들끼리 아주 그냥 신나고 뭐 난리가 났더라고요. 집주인이 이렇게 분통이 터져 죽겠는데? 그래서 지금 가서 여러분들 세입자들 깽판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교육.
거기에 플러스 지금 연주가 재현이가 혹시 다른 여자랑 놀고 있지 않나?
응. <laughs>
너네 지금 텐트에 다른 여자 누워있잖아. 아, 어떻게 알았어? 어? 아, 지금 걱정이 많아서 바로 따라왔거든요? <laughs>
그러고 심지어 아까 저희가 촬영할 때 연주한테 영상통화로 고기 많으니까 와서 먹고 싶으면 먹어 이랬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오늘 이것만 가져갑니다.
햇반.
<laughs>
지금 연락이 왔는데 낮잠을 잤다고.
재원이가 연락이 몇 시간 동안 안 됐었죠?
두 시간 동안 안 됐습니다.
헉!
헉!
평소에 재원이가 낮잠을 자는 편인가요?
글쎄요.
<laughs> 지금 혹시 그럼 이, 아 그럼 이제 저녁 먹겠네 뭐 약간 이런 식으로만 한번 싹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?
아니에요. 그건 제 말투가 아니에요.
원래 연주 말투면 네가 낮잠을 잤다고?
<laughs> 아니에요.
이제 밥 먹는데?
네.
어, 아주 좋은 타이밍에 도착합니다.
저희 십오 분 있다 도착하거든요?
와, 진짜.
<laughs> 어, 슬슬 막 계곡에서 놀던 사람들 보이고요. 빵빵이들 같고요. 맞아? 모르네. 차 신기해서 봤네. 존나 관종이다. 우리도 우리 알아본 줄 알고. <laughs> 어, 여기 캠핑존 같은데? 저기 막 텐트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지금?
저희가 지금 여기 있거든요?
네.
재원이 여기 있거든요?
어,
저 미행 너무 오랜만이에요. 너무 신나.
<laughs> 갑시다. 도착했습니다.
너무 신나.
<laughs> 어,
자, 저희가 여기니까 일로 좀 더 가야 돼.
오케이, 저쪽으로 좀 더 가면 된다. 가자고. 어때?
너무 떨려. 이런 기분 너무 좋아.
<laughs> 세연이 hi. 어, 세연이 고기 굽고 있어요. 뭐야, 재원이한테 패배 왔어?
태연이가 굽는 중 냠냠 이러고 있네.
우리도 세연이가 굽고 있는 거 보고 있다 임마. <laughs> 그러면 우선 얘네를 어떻게 놀래켜 줄까요?
혹시 몰라서 레이저 이렇게 가져오긴 했는데.
<laughs>
그거 한번 이렇게.
레이저
일단 레이저로 가자.
뭐야?
자, 세연이의 왼팔 보입니다. <laughs> 쏩니다.
쏩니다.
레이저 go! 자, 과연 어, 재원이 나왔어요. 재원이 몰라요.
뭔 소리예요? 왜? 왜?
세현이가 갑자기 응?
표정이 똑같아.
<laughs> 표정이 그냥. 와, 코앞에 있어요, 재원이.
레이저 한번 쏘겠습니다.
네.
난 레이저 뭐 어느 잼민이가 이렇게 쏜 줄 알았어요.
이건 뭔 일이죠? 맞아. 맞아.
근데 더 커졌어 막.
옆에 아니 이게 그냥 나한테만 계속 가는 거야. 아 이거는 싸움을 하자는 얘긴데. 조져봐 그냥.
그리고 살인 예고라고 막.
맞아.
어, 그러니까.
뭐 아니 아까 저기서 어 뭐지? 왜 빨간색 점이 있지? 집주인 씨, 당신이 저희 쫓아냈잖아요.
네. 네.
근데 왜 따라온 거죠?
아까 연주한테 그 고기 많이 있으니까 먹으러 오라면 오라고 했잖아요?
에?
네.
그래서 저희는 고기 먹으려고 보여주시죠.
아, 뭘 또 가져왔어요?
빈손으로는 안 오지.
어?
그럼.
우리 밥. 아, 그러면 가능하면 불러 좀 들어가서 누워있을게.
<laughs>
손님 대접이 왜 이래 이거 의자가 이거.
아유.
아버지 거기 의자 이렇게 좋은 걸 주고 손님한테.
자, 드세요, 드세요.
그거 저희 저희가 저희가 한 거예요.
그 가서 본인들 거 대표요, 이제.
아, 의자도 저기 좋은 거 있네.
일상씨 여기 밥 세 개 데피시면 돼요, 이제. <laughs>
아니 나는 근데 일상이 표 라면을 엄청 기대하고 왔어.
어, 라면 안 꺼내려 했는데, 아.
어, 맛있겠다. 일상이가 라면 진짜 기깔나게 끓이거든요?
맞아, 진짜 잘 이렇게 현혹시켜가지고 이 라면까지 먹고 가려고.
<laughs> 연주야, 와보니까 어때?
너무 좋아요.
이거 캠핑에서 온 고기가 진짜 찐이야. 우리가 오늘은 미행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목적은 깽판이었기 때문에. 아, 아이고, 이걸 말해버렸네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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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세현이는 오늘 고기 굽는 역할이야?
그렇습니다.
와, 와, 세현이는 불쇼를 하네?
저 통통한 볼 삶아.
너무 태우는 거 아닌가요?
잘 못 구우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?
정확하게 뒤집어졌어요. 아 뜨거!
아, 그래요? <laughs> 어때, 본인이 직접 구운 맛은?
어휴.
<laughs> 와우.
김이 뭐랑 뭐랑?
<laughs> 오우, 얄미워.
저 통통한 볼 삶아.
첫 캠핑 첫 바베큐 만족스럽나요?
네, 저 잔 거 알겠습니다.
누구 마음대로.
아 고기 하나 떨어뜨렸다.
<laughs> 와, 이거 뭐야?
와,
잘 끓였는데.
와.
음,
이거 해주세요.
와, 진짜 백만 유튜버인데 리액션 진짜 기대된다.
그니까.
연주 먹어봐. 그릴로 바꿔줘.
진짜 대박이다.
와, 아, 맞아.
완전 지우식 리액션이었어.
완전 캠프파이어 온 느낌. 아주 캠프파이어 온 느낌.
이랑은 당연히.
정말 새로운 유튜버의 리액션은 어떨까? 내가 갖다 줄까?
와, 개쩔어! 대박! 와!
자, 라면 끓인 일상이.
자, 라면만 잘 끓인다고 유튜버 안 돼요. 역시 내 라면! 너무 맛있어!
자, 제대로 식사를 좀 해보겠습니다. 아유, 다 먹어버렸지 뭐야. 배가 너무 부릅니다 지금.
아, 배고파. 뭔가 우리 음식 다 처먹어가지고. 아, 배고파.
공깃밥만 사올 줄은 몰랐네요, 진짜.
몰카일 수도 있어, 이것도. 그러니까. 갑자기 막 트렁크에 소세지라든지 막 버섯이라든지. 그러니까. 뭔가 스테이크에다 고기 다 꺼놨을 수도 있어.
<laughs> 자, 여러분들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자, 저희 이제 들어가 볼게요. 남은 거 잘 드시고.
그래서 들어가서 자야지 이제.
<laughs> 그래도 재원씨 여자랑은 안 놀고 있었네요.
아까 와서 잤어.
<laughs>
그 여자들이랑 사겨.